아이패드 프로는 정말 너무 가지고 싶습니다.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사는 게 쇼핑인데 아이패드 프로 특히 M4는 가성비가 미친 프리미엄 태블릿입니다. 일단 아이패드 프로는 M4 칩으로 칩 성능이 맥북 에어보다 좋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OLED로 맥북 프로보다 좋은데요. 그 까다롭다는 Apple 제품 중에서도 랩탑보다 좋은 성능과 가장 좋은 화질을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초고급 태블릿인데요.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 구매를 고민하면서 정말 이렇게까지 좋은 스펙이 필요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특히 아이패드 프로처럼 고급 사양의 태블릿은 작업용으로 고려하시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작업용으로 사용하는 기기는 성능이 좋아야 스트레스를 줄이고 오랫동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생각해보면 4에서 5년 전에 최고로 평가받던 전자기기들이 지금은 일반적인 사양으로 여겨지곤 하죠. 현재 최고급 제품은 시간이 지나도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하신다면 최소 3년, 길게는 5년간 안정적으로 고성능 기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가성비가 이미 좋지만 영상 보시는 분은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면 좋겠습니다. 현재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기본 5% 할인에 주요 카드사 추가 할인까지 받아 최종 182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모쪼록 이번 할인 종료 전에 구매하셔서 아이패드 프로로 작업도 하고 설연휴 카페에서 영화나 OTT 콘텐츠를 즐기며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만 싸게 사지 말고 같이 알자. 이상 우리만 아는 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와 좋은 가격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